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9월이에요. 9월에는 우리 추석 한가위 명절도 있고 할 일이 엄청 많죠. 이제 또 가을이 시작되고 있네요. 저는 가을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가을을 좋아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원숭이띠 여러분들 삼재죠. 삼재 때문에 좀 고력을 좀 크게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보이시는데 9월 달부터는 굉장히 좋아지시는 운세의 전환점을 맞이하시기를 바라면서 7월 운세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한 분만 추첨해서 빨리 오반기 공수 드리고 9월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아이디 김유정님입니다. 1980년 음력 6월 13일 새벽 1시 경신생 김유정이라고 해요. 몸이 너무 많이 아파서 깨비도령님께 정중히 여쭈어 봅니다. 경신생 김씨. 삼재땜이 참 힘들어요, 여러분. 이분은 수술을 꼭 하셔야 될 분으로 보이고요. 몸이 너무 아프다는 게 그냥 뭐 여기저기 아파요, 어깨도 쑤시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머리도 아파요, 이게 아니고요. 수술을 하셔야 돼요. 이분은 칼을 대요, 몸에. 근데 이게 삼재땜을 꼭 하고 넘어간다 이런 말이 나오니까 이분은 근데 큰 수술을 하고 나서 제2의 인생을 얻는다, 무슨 휴식기를 좀 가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휴식기 지나고 나면 괜찮아지셔요. 그리고 몸이 아파지시는 것도 아픈 것도 좀 나아질 수 있으니까 얼른 가서 차라리 병원에 가서 수술을 빨리 하세요. 그게 차라리 나아요. 그리고 이분은 뭔가 큰 수술을 하고 나면 인생의 전환점을 좀 맞이하실 것 같네요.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지금 다 대체적으로 그러시죠. 인간 구설도 굉장히 많고 관재가 많이 껴있는 원숭이띠 분들도 많아요. 뭐 경찰서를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요새는요 진짜 희한하게 이혼 소송도 굉장히 길어요. 친권, 뭐 양육권에 대해 뭐 재산 분할 뭐 이런 것 때문에 항소도 하고 뭐 어떤 양육비 다시 재조정도 하고 막 이래서 뭐 1, 2년 안짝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관재수도 관재죠. 어쨌든 법원의 판결을 기다려야 되고, 또 회생, 파산 이런 것도 법의 절차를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특히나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몸 안 좋으신 게 더 많이 보여요. 관재, 구설도 물론 있지만요. 몸 아프신 것도 있지만 그런 관재가 걸린다, 이게 자꾸 보이니까 어떤 사고를 일으키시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첫 번째는 그렇고, 제가 공수를 드릴 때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삼재땜을 톡톡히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원숭이띠 분들이 잘 참으세요, 원래. 그리고 아는 분들, 그러니까 그냥 나를 겉으로 보시는 분들은 내 아픔을 모를 정도로 본인을 굉장히 이제 성격 좋고 웃고 굉장히 활발하게 아시는데, 안으로 원숭이띠 분들을 보면 굉장한 우울감이 있거든요. 굉장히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는 나만의 비밀을 간직하신 원숭이띠들도 많고, 이런 얘기를 제가 방송에서 좀 안 하려고 노력을, 성적인 얘기를 정말 보통은 안 하려고 하는데, 성적 피해를 보신 분들, 그러니까 어렸을 때 뭐 이제 추행을 당했다든지 성폭행을 당했다든지 이런 거를 말 못할 나만의 아픈 비밀로 묻어놓고 계시는 분들, 또 어떤 비밀이나 이런 걸 간직하고 계신 분들, 그런 나만의 아픔, 우리 가족만 알고 있는 아픔을 갖고 있는 원숭이띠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근데 그분들이 이걸 이제 내 아픔을 숨기기 위해서 더 일부러 과하게 많이 밝게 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 좋게 나는 유쾌하고 막 쾌활한 사람으로 이제 포장을 해서 사시는 거죠. 근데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알고 보면 굉장히 우울하고 굉장히 아픔이 많으신 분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올해 삼재 때 이렇게 힘든 부분들이 있었는데 전환점을 좀 많이 맞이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운법 편 보시면 내가 조금 운기가 안 좋을 때 내 운을 좀 바꿀 수 있는 개운법들 굉장히 많거든요. 개명도 있죠. 얼굴을 조금 만지는 성형도 있죠. 뭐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개운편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가을을 맞이해서 이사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개운법이고요. 이사를 못 가신다면 방의 구조라든지 가구의 배치를 다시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뭐 어느 적으로 뭐 크게는 아니더라도 뭐 벽지 색깔을 바꿔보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뭐 러그를 깔아 놓으셨는데 그거를 좀 바꿔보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크게 좀 뭔가 변화를 주시는 게 좋아요. 소파 같은 경우도 바꿔보시는 게 좋다니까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오래 사용하신 가구가 있다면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본인의 운기를 좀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좀 탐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나 이거 이제 그만. 제가 저번 편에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자살 생각을 한다고 얘기를 했었나? 아무튼 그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맞아요, 죽고 싶어요, 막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저는 자살은 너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죽고 싶다는 생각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죽을 거면 저 같으면 <laughs> 저 지금 죽을 거면 갖고 있는 모든 거를 재산화, 그러니까 뭐 현금화 시켜서, 예를 들면 뭐 이제 많은 분들이 내다 팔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밥통도 요새는 뭐 당근에서 10,000원에 팔아도 되니까 <laughs> 모든 걸 다 팔아서 현금화 시켜서 다 쓰고 죽을 거예요. 그냥은 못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밝게 사셨으면 좋겠고, 제가 계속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우울함을 건드려가지고 좀 죄송한데, 어쨌든 삼재 때문에 좀 톡톡해 하시고 계시잖아요. 좋아지실 수 있는 운기가 돌아와요. 사람이 어떻게 항상 힘들겠어요. 그쵸? 항상 어렵고 힘든 건 아니에요. 좋은 일들도 있단 말이죠. 근데 그것이 꼭 나의 좋은 일이 아니어도 내 남편의 좋은 일도 나한테 좋은 일이고 내 자녀가 잘 되는 일도 나한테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 식으로라도 조금 풀릴 수 있는 운기들도 기운이 날 수 있는 일들이 생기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 계속해서 좋은 얘기할 때마다 이기 나오죠. 이기가 나온다는 얘기는 제 공수가 맞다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재수도 본다는 얘기거든요. 이 말을 들은 분들 좀 좋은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9월이 참 힘드신 원숭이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까 관재 얘기했듯이 관재가 좀 안 풀려서 힘드신 부분들도 분명히 있으세요. 근데 관재도 있지만 몸도 안 좋고 시비도 걸린다. 그래서 본인이 사고를 안 치는 게 제일 좋고, 원숭이띠 여러분들 술 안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술에서 사고가 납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자꾸 좋은 얘기했다 안 좋은 얘기했다 그래서 <laughs> 본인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운기가 자꾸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것처럼 본인들도 운기가 왔다 갔다 하니까 좋은 것만 계속 받아들이시려면 좋은 얘기만 받아들이시고 안 좋은 얘기는 피하면 좋으니까, 술에서 사고가 나니까 술 드시지 마시고 9월 달에 음주를 하시더라도요 내 정신 차릴 정도로만 드시는 게 좋대요. 9월 달은 다른 달은 좀 다른 때 얘기 드릴게요. <laughs> 9월 달은 어쨌든 그렇다니까 9월 달 특히 조심하세요. 특히 명절에 가족분들 만나서 과음하지 마세요. 과음하고 나서 말실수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절대로 과음하지 마시고 좋은 얘기만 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마음에 우울증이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서로 서로의 덕담을 통해서도 개운이 돼요. 그러니까 좋은 친구분들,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시고 가족분들한테도 칭찬만 많이 하시고 나도 그래서 칭찬 듣고 서로서로 가족에서 가족 회의를 열어가지고 우리 서로 상대방에게 하루에 한 칭찬씩, 칭찬 한마디씩 꼭 하자, 이런 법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뭐 엄마 너무 반찬이 너무 맛있다, 우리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손재주가 좋으세요, 이런 얘기라도 잠깐이라도 엄마 진짜 잘 되실 것 같아요, 이런 얘기라도 그렇게 하시는 게 좋대요. 제가 이건 우스갯소리, 너무 우울한 얘기를 해서 마지막에 우스갯소리를 하나 해드리면, 배우 안문숙 씨 얘기를 <laughs> 제가 듣고 엄청 웃은 적이 한 번 있는데, 그 어머님이 안문숙 씨도 보면 인상도 강하시고 왜 다혈질처럼 보이시잖아요. 그분 어머니가 좀 그러신 스타일인가 봐요. 근데 이제 욕을 하는데 뭐 이제 옛날 분들이시면 욕 잘 하시잖아요. 딸한테도 아유 저 우라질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안문숙 씨 <laughs> 어머님은 욕을 어우 저 부자가 되련, 저 <laughs> 나라를 세울련 막 이러면서 <laughs> 재밌게 욕, 그러니까 잘 되라는 욕을 했대요. 어우 저 잘 될련, 부자 될련, 막 배 터져 죽을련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기가 잘 된 것 같다. 엄마의 그런, 물론 이제 우스갯소리예요. 하지만 이제 딸한테 얼마나 딸이 잘 되길 원하셨으면, 물론 기분 나쁘니까 연자를 붙이셨겠지만 <laughs> 앞에 내용이 엄청 좋잖아요. 배 터져 죽으련 그러면 얼마나 잘 살길래, 잘 먹고 잘 살길래 배가 터져 죽어요 사람이. 그리고 <laughs> 어우 저 부자가 되련 <laughs> 그런 식으로 자꾸자꾸 좋은 얘기를 듣고 사셔서 자양분이 되셨다는 얘기를 어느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덕담 많이 나누시는 좋은 한가위 명절을 보내시는 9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본인의 성씨요. 어떤 성씨, 뭐 광산, 김씨, 전주, 이씨 이런 것처럼 성씨 적어주시고 음력, 생년월일 적어주시고요. 2023년 계묘년에 제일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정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초반 영상에서 보셨듯이 오방기 공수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와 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